경주 곧 출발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의 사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일 번 터치차 문정균 기수와 함께 게이트 이탈 조금 늦었습니다. 안쪽에서 오 번 맥스파티 오수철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. 연승 도전에 나선 오 번 맥스파티 오수철 기수와 함께 선행을 잡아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십 번 엘도라도 놀부 장추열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선두권 모습을 보입니다. 십일 번 모모케이 유승환 기수와 함께 삼 위로 달립니다. 오 번 맥스파티, 십 번 엘도라도 놀부, 십일 번 모모케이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. 그 뒷선에서는 안쪽 육 번 러브오마인, 팔 번 쌍옥루, 그 뒤쪽에서는 구 번 행운바람, 그리고 사 번 아쿠아라인, 칠 번 모닝볼드, 그 뒷선에서는 삼 번 꿈의 향기까지 따라오고 있습니다. 오 번 맥스파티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일마신차로 십 번 엘도라도 놀부 이 위로 달리고 십일 번 모모케이까지 바깥쪽 게이트에 두 마리가 이, 삼 위권 달리고 있습니다. 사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십 번 엘도라도 놀부 조금씩 걸음을 내면서 오 번 맥스파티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십 번 엘도라도 놀부 장추열 기수와 함께 조금씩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. 십 번 엘도라도 놀부 장추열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안쪽에서 차지해냈습니다. 이 위권은 접전입니다. 바깥쪽에 십일 번 모모케이 유승환 기수, 그리고 팔 번 쌍옥루, 그 안쪽에는 오 번 맥스파티까지. 오 번 맥스파티가 조금씩 뒤쪽에서 처지고 있습니다. 십 번 엘도라도 놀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고 십일 번 모모케이 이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십 번 엘도라도 놀부 장추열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잡은 선행을 끝까지 지켜냈습니다. 많은 관심을 받았던 십 번 엘도라도 놀부 안쪽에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십일 번 모모케이 그리고 팔 번 쌍옥루까지.